이. 차트 수정.
차트 수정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삽입했다면 해당하는 차트에 서식을 넣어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 서식을 넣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가 차트 도구입니다. 해당 차트 도구는 차트가 입력이 되어 있을 때에 그 차트를 선택하면 이와 같이 차트 도구가 생성이 되며 차트의 제목이나 차트의 서식을 설정할 때 작업하는 도구 부분입니다. 차트를 작성하면 나타나서 차트의 서식을 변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상황별 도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차트 도구에는 디자인, 레이아웃, 서식이라는 탭으로 구분이 돼서 차트의 서식을 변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각각의 해당하는 디자인, 레이아웃, 서식 탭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차트 도구의 디자인 탭은 차트의 전반적인 디자인, 차트 종류, 위치를 변경할 때 사용을 합니다. 해당하는 차트 스타일을 선택을 해서 차트의 스타일을 변경을 하거나 삽입된 차트를 다른 시트나 새로운 시트로 이동할 때 또는 차트의 종류를 변경할 때 주로 사용되는 영역입니다. 차트 도구의 레이아웃 탭은 차트의 제목이나 범례 위치 등 레이블을 설정하여 표현을 하거나 해당하는 각각의 서식을 변경할 때 주로 사용되는 레이아웃 탭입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도구의 서식 탭은 차트 도형의 색이나 테두리 등 서식을 적용할 때 사용을 합니다. 막대에 있는 색이나 막대 테두리와 같은 서식을 변경할 때 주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트를 수정하는 각각의 차트 도구 탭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직접 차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별 상반기 판매액 데이터를 가지고 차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역별로 일월부터 유월까지의 데이터를 가지고 차트를 작성해 볼 것이기 때문에 해당 범위, 지역 범위를 이와 같이 선택을 한 후 따로 떨어져 있는 일월부터 유월까지의 범위를 선택하기 위해 컨트롤을 누른 상태로 D의 사 셀부터 I의 팔 셀까지 범위를 선택해 줍니다. 범위를 선택하셨으면 삽입 탭에 차트 그룹의 세로막대형에서 이 차원 세로막대형 중 묶은 세로막대형 차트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묶은 세로형 막대 차트를 선택하시면 이와 같이 차트가 그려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 있는 차트를 저희가 아래쪽에 위치시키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차트 영역에서 드래그 하셔서 이와 같이 원하는 위치로 차트를 이동을 합니다. 자, 저는 B의 십 셀부터 자, B의 십 셀부터 J의 이십삼 셀의 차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의 이십삼 셀. 자, 크기를 점 세 개짜리 위치에서 드래그 하셔서 이와 같이 크기를 조절을 하시면 되겠죠. 자, 현재 저희는 화면이 조금 작게 보이고 있기 때문에 리본 메뉴를 작게 설정을 해놓고 리본 메뉴를 숨겨서 필요할 때만 꺼내놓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본 메뉴를 숨기기 전에 현재 보시면 차트의 도구 생긴 거 확인되시죠? 다른 위치를 딸까 클릭하면 차트의 도구가 해제되고 차트 부분을 클릭하면 이와 같이 차트의 도구가 생기는 상황별 도구가 나타났습니다. 자, 저는 여기 있는 리본 메뉴 최소화를 눌러서 화면을 조금 리본 메뉴를 작게 설정을 해서 이 차트가 보여져, 보여지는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는 이 차트의 제목을 설정을 할 건데요. 자, 제목은 레이아웃 탭에 레이블 그룹에 차트 제목에서 설정을 합니다. 차트의 제목을 어느 위치에 넣을지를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저희는 차트 위에 차트 제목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차트 제목은 지역별 상반기 판매액이라고 작성을 해볼 겁니다. 자, 이와 같이 현재 차트에 제목이 달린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저는 지역별 상반기 판매액이라고 현재 작성을 했는데, 자, 지금 보니까 아래쪽에 일월부터 유월, 그리고 범례로 서울, 대구, 대전, 부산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현재 여기 있는 요 범례와 자, 그리고 아래쪽에 설정이 되어 있는 요 가로축의 위치를 바꿔주고 싶습니다. 자, 위치를 바꿔주실 때에는 디자인 탭에 데이터 그룹에서 행렬 전환을 선택하시면 이와 같이 행렬이 전환되어 아래쪽으로 지역 부분이 설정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지역별 상반기 판매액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저희는 지역 부분을 가로축으로 설정을 해놓고 작업을 할 겁니다.
자, 다음은 자, 저는 현재 여기 있는 이 차트에 세로축에 축 제목을 넣어주고 싶습니다. 자, 축 제목은 레이아웃 탭에서 레이블 그룹의 축 제목, 저는 현재 세로축 제목을 넣을 거기 때문에 기본 세로축에서 세로 제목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축 제목이라고 제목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생기면 자, 그 축 제목이라는 글자는 지우시고 판매액이라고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가로축도 지역이라는 축 제목을 넣어볼까요? 레이아웃의 축 제목에서 기본 가로축, 축 아래 제목을 선택하고 축 제목은 지역이라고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각각의 축 제목을 넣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자, 다음은 여기 있는 오른쪽에 있는 이 범례. 자, 범례의 위치는 위쪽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레이아웃의 레이블 그룹에서 범례. 자, 범례는 위쪽에 범례 표시를 선택하여 이와 같이 위쪽에 범례가 표시될 수 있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현재 각각의 레이블을 설정하는 부분은 레이아웃의 레이블 그룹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현재 기본 차트를 가지고 저희가 원하는 형태로 축 제목과 차트 제목, 그선 범례의 위치를 변경해서 기본 차트를 작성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원형 차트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형 차트는 계열이 하나인 데이터를 가지고 작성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저는 지역별 평균을 이용해서 지역별 판매율을 표현하는 원형 차트를 작성해 보고 싶습니다. 자, 그럼 먼저 지역 범위 비의 사부터 비의 팔 셀까지 이와 같이 지역 범위를 선택하시고 평균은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컨트롤을 누른 상태로 평균 범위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합니다. 자, 삽입 탭에 차트 그룹에서 원형. 자, 원형은 삼 차원 원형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이 삼 차원 원형 차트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자, 저는 여기 있는 요 원형 차트를 이번에는 현재 시트가 아닌 새로운 시트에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차트 이동을 딸까 클릭하여 차트 이동 대화 상자에서 자, 새 시트, 새 시트의 이름은 판매율 차트라고 작성을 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차트 시트 바로 앞에 차트가 생길 겁니다. 자, 확인을 눌러 차트 시트 바로 앞에 지금 작성할 판매율 차트가 생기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 차트의 바로 앞에 판매율 시트가 생긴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판매율 시트에서 이제 차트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평균이라고 되어 있는 이 제목은 지우고 제목은 지역별 판매율이라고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여기 있는 이 차트가 너무 작게 보여서 예, 여기 있는 리본 메뉴 최소화를 클릭하여 조금 더 차트가 크게 보이게 설정해 놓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 있는 이 차트에 범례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저는 이 범례가 필요 없어서 레이아웃 탭에 레이블 그룹에서 범례, 자, 범례는 없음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이 원형 차트가 조금 더 넓게 그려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다음 저는 이 각각의 조각이 제가 범례를 없었, 없앴더니 이 각각의 조각의 어떤 부분이 서울이고 어떤 부분이 부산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레이블을 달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아웃 탭에 레이블 그룹에 보면 데이터 레이블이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 레이블은 기본적으로 정확한 값을 차트에 나타낼 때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자, 저는 레이블이 아닌 기타 데이터 레이블 옵션에 가서 값 레이블이 아닌 자, 항목 이름을 넣을 거기 때문에 항목 이름을 선택하고 자, 판매율이니까 백분율 형태로 보이는 게 좋겠죠? 자, 값 체크를 해제하고 백분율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자, 이와 같이 레이블이 각각 설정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레이블에, 이 레이블에 현재 글자 크기가 너무 작다 싶으시면 지금처럼 레이블이 모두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홈 탭에 글자 크기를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한 십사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자세히 보이게 되죠? 더 크게. 글자 크기가 조금 더 커져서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레이블이 너무 바깥쪽에 들어와 있다라고 하시면 레이아웃 탭에서 데이터 레이블에서 자, 기타 데이터 레이블 옵션에 가서 자, 저희는 레이블 위치를 가운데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가운데를 선택하시면 이와 같이 레이블이 가운데에 모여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닫기 버튼을 눌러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역별 판매율 차트를 만들었는데 저는 이 차트를 이번에는 디자인을 해주고 싶습니다. 자, 차트는 디자인 탭에서 차트 스타일에서 자, 차트가 이미 설정이 되어 있는 디자인들을 적용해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스타일 이십육 번을 설정할 건데요. 스타일 이십육 번을 클릭하면 이와 같이 차트의 서식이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변경을 했더니 글자 크기가 다시 줄어든 거 확인되세요? 네, 자, 이와 같이 디자인에 있는 차트 스타일을 변경하실 때에는 항상 먼저 디자인을 변경해 놓고 글자 크기나 각각의 서식을 변경해 주셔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스-, 차트 스타일이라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네, 스타일이라는 기능 자체가 미리 만들어 놓은 서식이기 때문에 기본 서식이 들어가게 돼서 이와 같이 글자가 다시 작게 표시가 됩니다. 자, 저는 다시 요 레이블을 딸깍 클릭을 해서 글자 크기를 십사 포인트로 다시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진하게도 설정할까요? 굵게. 자, 굵게 눌러서 조금 더 굵게 보이도록 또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각각 원형 차트를 작성을 해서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저희는 차트 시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지역별 상반기 판매액을 이와 같이 구해놨는데 나는 이 지역별 상반기 판매액의 평균도 포함을 시키고 싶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평균 범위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상반기 판매액이라고 되어 있는 차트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붙여넣기를 선택하면 이와 같이 자동적으로 평균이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평균은 현재 평균 막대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저는 평균 막대를 클릭해서 이와 같이 평균 막대를 모두 선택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평균 막대의 차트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디자인 탭에 차트 종류 변경에서 꺾은 선형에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그대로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내가 선택한 평균만 꺾은 선으로 표시가 돼서 평균의 어느 정도 일월부터 유월까지의 데이터들이 표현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차트는 기본 차트를 설정한 후에 이 차트의 각각의 색이나 디자인, 그리고 각각의 레이블 또는 차트 위치를 변경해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차트가 표시가 될 수 있도록 설정하는 부분이 이와 같이 그냥 이런 숫자 데이터를 보는 것보다는 이와 같이 시각화하여 도형 형태의 데이터를 보는 게 조금 더 눈에 빨리 들어오기 때문에 차트를 사용을 해서 보통 네, 바로 시각적으로 표현해야 되는 것들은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현재 차트를 작성해 봤습니다.